보드 레인저!
안녕하세요. 네, 오늘 함께 배울 게임은 라스베가스인데요.
안녕하세요.
이거는 사실 학교에서 하기는 좀 어려워요. 교실에 두기는 어렵죠. 왜냐하면 테마 자체가 도박이기 때문에 좀 어렵고요.
음,
대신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하기는 너무나도 좋은 게임이기 때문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싸우는 거 아닌가요?
네, 싸우지 않아요. 얼마나 평화로운데요, 이 게임이.
그럼요.
우리 플레이하시는 거 보시면 딱 아실 겁니다.
네.
네, 일단은 게임 세팅 먼저 말씀드릴게요. 게임판을 이 주사위 숫자 보이시죠? 눈
네.
네.
순서대로 쭉 둡니다. 원래는 이거를 한 줄로 이렇게 두거든요.
네.
네, 그런데 저희는 이제 카메라 화면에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뒀습니다. 그 다음에 주사위를 8개씩 각자 색깔별로 가져가시면 되고요. 요거 하얀 주사위 있죠. 하얀 주사위 같은 경우는 나중에 변형 규칙의 중립 주사위라 그래서 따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돈 카드가 있어요. 돈 카드를 잘 섞어 가지고 순서대로 둡니다. 자, 예를 5만 원이 넘을 때까지 둡니다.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자, 그럼 1부터 두는 건데요. 첫 번째 딱 넘겼습니다. 6만이 나왔네요. 6만이 나왔으니까 5만보다 넘죠? 그럼 여기 끝이에요.
네.
6만이.
음.
네, 그 다음에 또 넘겼습니다.
아,
2만이죠. 2에는 2만인데 아직 5만이 안 됐죠? 또 넘겨요. 8만이죠. 그럼 여긴 2만과 8만 두 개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.
오, 오, 10만 원 됐네요.
네, 3이죠? 3은 5만이죠. 5만 딱 맞네요. 그냥 놔두면 됩니다. 다음에 4 같은 경우는 지금 2만이죠?
네.
둡니다. 또 만이네요. 요번에는 3만이니까 아직 안 됐죠? 그대로 놔둬요.
네.
그 다음 9만이죠? 자, 9만을 이렇게 둡니다.
우와, 12만 원이야.
와, 12만 원.
네, 그렇죠. 다들 굉장히 반응이 좋네요, 이런 거에. <laughs> 사소한데 반응이 좋은 느낌. <laughs> 그 다음은 2만이죠? 네, 2만 둡니다. 또 해서 2만이고요. 지금 우아우아 하시는데 이게 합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사실은, 네네. 3만이죠? 그러면 7만 돼서 끝났죠?
네.
네.
네, 여기도 끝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7만이네요. 7만은 하나니까 그냥 끝이에요.
네.
5만이 넘어버렸으니까. 이러면 이제 그 준비가 끝납니다. 준비가 끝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게임을 시작해야겠죠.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부터 우리 연장자, 원래 카지노도 연장자 우대.
그럼요.
<laughs> 그럼요. 해서 되게 간단해요. 주사위를 그냥 왕창 다 굴립니다. 왕창 다 굴려서 똑같은 숫자 있죠.
네.
네.
똑같은 숫자를 에만, 그러니까 똑같은 숫자를 한 번에 빵 놔야 돼요. 예를 들면 여기
아,
아,
5는 5에다 놔야 되는데 나는 5를 두 개만 놓고 싶어, 안 됩니다. 세 개가 그렇죠.
아, 나온 거 다
나온 게 다 넣어야 돼요. 그냥 무조건.
음,
네.
아,
아니면 나는 1이 하나밖에 없죠. 2도 하나밖에 없죠. 그럼 2에 하나 놓을래?
네.
그러면 끝이에요. 다음에 다 다시 굴리면 돼요.
네.
아,
놨으면 끝. 됐죠? 이해되시죠?
네.
그럼 그 다음 사람이 또 굴립니다. 뿅 굴려요. 그러면 이 사람은, 네. 그럼 이 사람은 여기 뭐 예를 들면 5를 두기로 했다. 근데 5가 두 개가 있죠?
네. 그러면 그 두 개를 다, 아,
그럼 두 개를 5, 2에다 전부 다 꽉 놓습니다. 이렇게 계속 돌아요. 계속 도는데 누군가 자기가 마지막 주사위까지 다 굴려서 배치를 했죠.
네.
끝나는 시점이 당연히 다 다르겠죠? 그렇기 때문에 끝나면 할 게 없어요. 그냥 가만히 있으시면 됩니다. 다른 사람 할 때까지.
다 올려놓으면?
네, 다 올려놓으면요. 그런데 저는 여기 안 올리고 싶은데요 할 수 있잖아요.
네.
그래도 올려놓으셔야 돼요.
무조건 하나 올려놔야 되는 거예요?
그렇죠, 그렇죠.
하나를.
또 예를 들면 초록색 굴렸는데 5가 3개가 나왔죠?
어.
그러면 3개를 또 올려놓는 거예요, 이렇게.
음,
자, 이렇게 하다가 모든 사람들이 다 주사위를 올려놨다고 해볼게요.
네.
네.
자, 그러면 요거 이제 나중에 점수 계산 방법 말씀드릴게요. 일단 기본적으로 자기 카지노에 자기 숫자가, 그러니까 주사위가 제일 많은 사람이 무조건 먹는 카드 한 장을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아, 그러면,
네, 1 같은 경우는 순서대로 설명드릴게요. 1이 빨간색이 3개고 까만색이 하나죠.
네.
네.
빨간색이 6만을 가져갑니다. 까만색 못 먹어요.
아,
음,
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파란색이 2개고 빨간색이 하나죠.
네.
네.
그럼 파란색이 한 장을 가져갔어요. 그럼 빨간색도 나머지 한 장을 가져갑니다.
네.
사이좋게 나눠 먹게 되겠죠?
아, 네.
아,
여기 같은 경우는 근데 다 똑같죠? 다
네.
네.
똑같으면 다 못 먹어요.
만약에 이게 세 장이 있어도 못
아하.
못 먹습니다.
먹어요?
여기 막, 예, 여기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도 못 먹어요.
아,
가위바위보라는 게 있는데.
가위바위보 없습니다. 주먹 다짐은 가능하는데 가위바위보는 안 되겠네요.
네.
네.
그래요.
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파란색이 3개죠. 제일 많은 걸 일단 한 장을 가져가겠죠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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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 비겼죠?
네.
네.
둘 다 못 가져갑니다.
아.
네.
아,
그 다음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, 아, 이게 어부지리라 그러는데 둘이서 이렇게 동점이죠. 1등 둘이 못
네.
네.
먹습니다. 얘가 1등이 되는 거예요.
와.
그래서 얘가 제일 많은 거를 가져가게 됩니다.
와. 와.
초록색이.
그러면 검은색이랑 파란색은 못 가져가는 거예요?
못 먹어요. 아무것도 못 먹어요.
음.
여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압도적으로 초록색이 많으니까
어,
네.
초록색이 한 장을 가져가면 되고요.
네. 네.
네.
음,
그거 주사위 놓여 있는 개수 보고서 잘 배열해야겠네요.
놔야 되겠네요.
해야 되는데 사실 주사위를 계속 다시 굴려야 되기 때문에 이게 제 맘대로 안 되잖아요.
네.
이렇게 4라운드까지 해서요. 가장 많은 돈을 가진 사람이 승리하고요.
음,
그런데 동점이 나올 수 있잖아요. 그럼 카드 장수가 많은 사람이 승리해요.
음,
그래도 동점이다 그러면 함께 승리합니다.
음,
네.
네. 그 다음에 중립주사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이거 이렇게 해놓고 다음에 돈을 새 라운드 시작할 때는 돈을
네. 네. 아, 그렇죠.
새 세팅?
네. 예리하십니다. 새롭게 세팅할 땐 다 치워요.
섞어요, 걔도?
아니요. 그냥 다 치워서 버립니다.
음,
버리고 다시 주사위도 싹 가져가고 처음부터 다시 여기서 네, 세팅을 하게
아, 다시 5만 원.
음, 네.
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오, 9만원, 3만원 크네요, 여기.
와우.
자, 그럼 중립주사위도 굉장히 간단한데 얘는 말 그대로 중립이에요.
네.
그런데 얘는 한 사람의 보통 2인 게임일 경우에는 4개씩 받으면 되고요. 3, 4인일 경우에는 흰색 주사위를 2개씩 받으면 됩니다. 그러니까 3, 4인이 할 경우에는 자기 기본 주사위 8개에다 2개 더 받으니까 10개를 굴리게 되는 거예요.
음,
네.
어,
아,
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. 얘도. 예를 들면 초록색이라고 해볼게요.
네.
예를 들어 볼게요. 예를 들면 여기 지금 초록도 6이 나왔죠. 한꺼번에 다 둬야 된다 그랬죠.
네.
마찬가지예요. 흰색까지 한꺼번에 다 둬야 돼요.
음.
만약에 흰색이 얘는 하나 4다. 그러면 하나 4는 이제 6을 내가 주기로 했으면 안 주면 되겠죠?
음,
그래서 이렇게 올려놓는 겁니다.
음.
자, 이렇게 올려놓는데 만약에 이 흰색 주사의 역할은 뭐냐 하면 예를 들면 여기 6만 봐주시면 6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래는 초록색이 1등이잖아요.
아, 네. 네, 네 개니까.
그런데 하얀색이 4개죠.
네.
그렇기 때문에 아웃이 같이. <laughs> 이 친구들은 모두 이제 집으로 가는 거고, 이 친구가 1등, 까만색 1등, 빨간색이 2등이 돼서
아,
음.
1등, 2등 나눠 가지면 돼요.
하나씩?
근데 만약에 빨간색마저 여기에 이렇게 있었다.
어,
그러면 모두가 못 먹는 거죠. 4개, 4개고 2개, 2개니까 이 카지노에서는 아무도 못 먹는 거예요.
아, 네.
내가 파란색이면 하얀색을 막 일부러 네 개를 만들도록 하는 방법도 있겠네요.
네. 그러니까 이제 하얀 주사위 같은 경우는 언제 많이 쓰냐면 상대방이 뭔가 큰 돈을 먹을 것 같다 그럼 거기에다 이제 흰색을 같이 모여주거나 아니면 내 주사위도 있지만 난 어차피 못 먹을 것 같다.
네. 그쵸. 못 넣게. 네. 네.
그러면 만약에 제가 빨간색이죠.
네.
음,
빨간색일 경우라면 이 상태라면 만약에 그러면 녹색을 못 먹게 만들면 내가 1등이잖아요.
네.
난 하나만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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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놓고도 요럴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만약 흰색이 제일 많으면.
아, 그렇죠. 이럴 수 있잖아요.
네.
이렇게 되면 흰색 1등이기 때문에 또 아무도 못 먹게 되겠죠.
아,
그러면 초록색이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흰색 1등이에요.
1인택이
아,
많으니까.
5개니까.
근데 이렇게 될 일은 거의 없어요.
만약에 돈이 두 장 있으면 초록색이 2등 먹는 거 아니에요?
그렇죠. 두 장일 경우에는 초록색이 2등이 되는 거죠. 그래서
아,
음,
2등 거를 먹게 되는 거죠.
아, 작은 돈을 먹으면 돼요?
그렇죠. 작은 돈 먹어.
큰 돈은 하얀색 거니까 놔두고.
네, 그렇습니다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중립주사위가 얘를 먹잖아요. 그럼 요거 맨 뒤로 이렇게 보내시면 돼요.
네. 아, 원래는 버리는 돈인데.
네. 그렇죠. 그러니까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? 딜러라고 설명해야 되나?
아, 딜러. 오케이.
아,
카지노가 와가지고 내가 먹겠다.
이해됐어요.
그거 확 이해되시네요.
네네네. 딜러가. 네네.
<laughs> 아니, 이게
바로.
<laughs>
용어를 쓰면 알아듣시는 분이 계셔서. 네, 그럼 바로 게임 시작해볼까요?
네.
네.
네.